지난 주일 시월 삼십일일은 종교개혁 오백사 주년 기념주일이면서 정확하게 종교개혁이 일어난 날이기도 합니다. 천오백십칠 년 이날 독일 비텐베르크 대학의 교수이면서 수도자인 마르틴 루터가 비텐베르크 성교회 정문에 구십오 개 조항의 면죄부 반박문을 내걸었습니다. 성교회 할 때 거룩할 성, 그게 아니고 성체할 때 그 성입니다. 그 성교회 정문에 구십오 개 조항의 반박문을 내걸었습니다. 이 일을 기점으로 기독교 이천 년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두세 가지 사건 중 하나인 종교개혁이 시작됐습니다. 역사의 큰 사건은요, 그 일이 발생하기까지 오래 전부터 그 사건을 위한 힘이 쌓이고 있었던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본물이 터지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우리 한강도 보면 여름에 홍수 때 제일 꼭대기까지 차고 더 차면은 범람하는 거죠. 근데 범람하기 어느 정도 전, 어느 정도 수위부터 위험 수위 이래서 그 수위까지 올라오면 뭐 홍수 통제 당국 또 시민들도 긴장하지요. 그러니까 물이 많아지면서 위험 수위를 넘어서면 물의 압력이 계속 높아집니다. 그렇게 힘이 쌓이다가 어느 순간에 보가 터집니다. 사람 사는 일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개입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 사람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사람은 인격적인 존재이고 또 자기 양심과 판단에 따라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에서 근대에 확립된 개인의 인격적 존엄성, 또 양심 및 사상의 자유, 뭐 오늘날 우리가 뭐 출판의 자유, 뭐 사상의 자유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이런 게 근대에 와서 이게 일반적으로 인정되고 확립됐는데, 그런데 이런 것들은 기독교 신앙의 뿌리에 아주 깊이 연결돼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회와 역사 흐름에 잔소리꾼처럼 개입하지는 않으십니다. 사람이 사는 모든 것에 넉넉한 자유를 주십니다. 자유의지를 이미 주셨으니까요.
그래서 어떤 때는 그 자유가 너무나 많아서 하나님이 계신 것 그게 맞나 하고 의심할 정도이기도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서 하박국 선지자 같은 경우가 대표적으로 하나님께 항의를 했지요. 하나님, 이 세상이 이렇게 악하고 그리고 아주 못된 사람들이 기세를 부리고 있는데 왜 가만히 계십니까? 왜 개입하지 않으십니까? 하면서 하나님께 막 항의를 하지요. 어느 시대나 진실하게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가지는 고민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실 때 자유의지를 가진 그런 인격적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역사 흐름에 큰 궤도와 틀을 이끌어 가십니다. 그를 가리켜서 섭리라고 그럽니다. 사람 삶의 세세한 것까지 어떤 초자연적인 존재가 이미 다 결정했다. 그런 거는 운명론 또는 숙명론이지요. 하나님의 개입은 그런 것과는 다릅니다. 하나님은 때가 차면, 때가 차면 일하십니다. 뭐 편하게 표현하면 보다 못해 나서신다. 뭐 이렇게 이해해도 괜찮습니다. 지혜로운 어머니는요, 아이들이 하는 거를 사사건건 개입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이들의 독자성 또는 자기의 인격적인 자아상이 형성되지 못합니다. 뭐 사사건건 개입해서 일류대학을 보내고 뭐 좋은 직장 들어갔는지 모르지만 마마보이 또는 뭐 그런 자녀가 되든지 아니면 자아상이 건강하게 형성되지 못해서 인생이 불행해질 것입니다. 지혜로운 어머니는 아이들이 하는 거에 충분한 자유를 주고 그리고 적절한 때에 나섭니다. 하나님의 개입이 이와 비슷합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아주 적절한 때, 그런 거를 표현하는 헬라어가 카이로스입니다. 우리가 시계로 현상적으로 잴 수 있는 시간, 그런 특정한 몇 시 몇 분, 이런 거를 가리키는 헬라어는 크로노스입니다. 이거는 누구에게나 다 똑같은 시간이죠. 하루 이십사 시간. 크로노스로는 누구에게나 다 똑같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에게는 어느 날 하루가 며칠처럼 느껴지고 어느 날 하루가 너무 행복해서 그냥 몇 시간밖에 안 지나간 것 같은데 하루가 휙 지나가기도 합니다. 이런 의미로의 시간이 말하자면 카이로스입니다. 크로노스는 역사의 시간이고 카이로스는 그 역사 흐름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마치 영원이, 영원이라는 것이 시간 흐름에 개입하고 침입한다. 뭐 이렇게 표현하면 좋습니다.
때가 차서 하나님께서 역사에 개입하시는 가장 대표적인 장면을 하나 봅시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입니다. 세례 요한이 잡힌 후에 예수님께서 당신의 사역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시면서 선포하시는 말씀, 그러니까 예수님의 공적 사역의 제일성입니다. 이 구절에 때가 찼고 하는 표현이 나오는데 거기에 나오는 때, 그게 헬라어로 카이로스입니다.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사도행전 칠 장에서 스데반 집사님이 이스라엘 역사의 중심 흐름을 시조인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자신이 서 있는 그 시대까지 이스라엘 역사를 쭉 해석합니다. 스데반은 지금 산헤드린 공회에서 재판을 받고 있고, 그리고 사도행전 칠 장에 기록된 그 내용은 스데반 집사님의 최후 변론입니다. 근데 스데반 집사님은 거기에서 모세에 관해서 언급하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이 모세에게 성취된다. 이거를 중심으로 하나님의 때가 찼다. 이 장면을 설명합니다. 칠 장 이십삼 절에 모세의 나이가 사십이 되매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리고 삼십 절에는 모세가 광야 생활에서 사십 년이 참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그런데 나이가 사십이 되매, 이 되매라는 이 단어하고 사십 년이 참에, 참에라는 이 두 단어는 우리 한글로는 뭐 조금 다르게 번역됐죠. 근데 헬라어로는 같은 단어입니다. 헬라어로 플레로오라는 단어인데요. 어떤 일이 드디어 발생하고 드디어 폭발할 또는 드디어 일어날 정도로 그 일을 위한 모든 여건, 에너지가 꽉 차올랐다. 이게 바로 플레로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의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모세에게 나타나십니다. 스데반의 설명에 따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세 가지 말씀을 하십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차례로 나옵니다. 자, 하나님은 먼저 첫 번째로 어, 당신 자신이 누구신가를 말씀하시는데요. 그게 이제 삼십이 절이에요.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두 번째 말씀, 네 발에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그리고 세 번째 말씀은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자, 세 가지 말씀. 제일 첫 번째 삼십이 절은 당신 자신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이런 존재다. 어떻게 말씀하시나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다. 근데 이 표현의 뜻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그리고 그 아들 이삭, 그 손주 야곱, 또 야곱의 열두 아들 계속 내려가는 그 후손의 모든 과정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의 약속이 성취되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가 아브라함을 말씀으로 불렀고 그 말씀이 그 후대에 계속되면서 작동되고 성취된다. 이 뜻을 표현하는 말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저 유명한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말씀으로 우리를 찾아오시고 그리고 말씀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성경에서 말씀하는 하나님은 근본적으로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세 가지 방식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성자 하나님이 사람 몸을 입은 성육하신 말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육십육 권 성경으로 기록된 말씀, 그리고 세 번째는 공예배의 설교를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입니다. 성육하신 말씀, 기록된 말씀, 그리고 선포되는 말씀이지요. 자, 하나님께서 당신을 그렇게 소개하시고 난 다음에 이어서 지금 모세가 어디에 있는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모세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입니다. 여러분 혹시 외국에 여행하실 때 어떤 종교의 중요한 장소 들어갈 때 옷차림이나 신발에 관한 규정 같은 게 있는 거 혹시 경험하신 분이 계실 거예요. 반바지나 짧은 치마처럼 하체가 드러나는 옷을 입고는 들어가지 못하는 장소가 있죠. 그런데 가면 긴 천을 하나 줍니다. 천으로 이렇게 두르고 그리고 들어가지요. 뭐 또 신발을 벗고 들어가기도 하고요. 가장 중요한 곳, 그걸 가리켜서 거룩한 곳이라고 합니다. 성경적으로 어디가 거룩한 곳이냐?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모세가 시내산 가시나무 떨기 불꽃을 보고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가까이 가는데 그곳이 아주 특별한 그런 지점이었을까요? 그건 아닙니다. 거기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셨기 때문에, 거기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특별한 곳이지요. 여러분이 살아오시면서 한번 그런 경험들 떠올려 보세요. 뭐 연애하던 시절에 내가 지금의 집사람 또는 남편을 어디서 만났고 거기서 프로포즈를 받았고, 그러면 그곳은 그 내외에게는 특별한 곳이 되죠.
여러분의 첫 아이가 태어난 곳이 어딥니까? 그러니까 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타나시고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특별한 장소가 되는 거지, 그 지점 자체에 무슨 거룩함이 들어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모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바로 그곳이 거룩한 땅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신을 벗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분에게 순종한다는 표시입니다. 자, 하나님이 하신 세 번째 말씀 삼십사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파송하십니다. 근데 삼십사 절 말씀 잘 보시면 여기에 모세를 파송하시기 전에 하나님은 오래 전부터 때가 차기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거기에 모세를 파송하는 것까지 포함해서 네 가지 단계가 나옵니다. 첫째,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고난을 이미 주목하고 보고 계셨습니다. 두 번째로 그들의 탄식 소리를 듣고 계셨습니다. 세 번째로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오셨습니다. 바로 시내산에서. 그리고 지금 모세를 만나서 모세를 파송하시지요. 삼십사 절의 이 내용에서 특히 마지막 단계를 설명하는, 그러니까 모세를 파송하시는 그 내용에 아주 중요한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자, 그런데 한글 성경에 이렇게 번역된 이 문장에는 헬라어의 부사 하나가 충분히 번역되지 못했습니다. 그 헬라어 부사를 좀 충분히 번역하면 적어도 이 문장 앞에다가 자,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낸다. 요 자 하고 이제 어떤 일을 할 때 강조하고 뭐 그러는 말이잖아요. 적어도 그거 하나는 넣어야 됩니다. 헬라어 원문으로 보면 도이로라고 하는 부사가 있는데 이 단어는 강조하는 말이에요. 어떤 중요한 일을 시작하고 그 드디어 시작하면서 아주 굉장히 강조할 때 그런 얘기 하잖아요. 자, 이제 시작이야. 자, 이제 한번 해볼까? 드디어 때가 왔어. 뭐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도이로라고 하는 그 단어를 한번 제가 몇 가지로 표현해 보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모세한테 자, 이제부터다. 내가 이제 너를 애굽으로 보낸다. 또는 드디어 지금부터다. 뭐 또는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 와우, 자, 시작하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요, 모세가 하나님의 시간 카이로스에 얼마나 중요한 한가운데 서 있는지 우리가 이 구절을 가만히 묵상하면서 알 수 있는 거죠. 사실은 모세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시간 카이로스에 태어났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이십 절에 모세가 태어난 장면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때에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런데 이 구절에서 그때 이 헬라어가 바로 카이로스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가 이 세상에 나는 것을 섭리하셨고 모세를 당신의 사람으로 들어 쓰시는 거지요. 이 모세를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파송하십니다. 삼십오 절을 보면 모세가 나이 마흔 살이 됐을 때, 그러니까 애굽 궁중에서 사실은 왕자의 하나로 자라잖아요. 그리고 사십이 됐을 때 민족을 위해서 나서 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거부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거부하죠. 누가 너를 우리 이스라엘 민족의 관리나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그러면서 모세를 거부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거부했던 바로 그 사람, 그 모세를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거예요. 삼십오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그러니까 네 절이죠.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여기 네 절에 매 절마다 이런 표현이 나와요. 그 모세, 이 모세, 바로 이 사람. 이런 표현이 절마다 계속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뉘앙스를 가졌을까요? 그러니까 모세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한테는 그 사람 모를 수가 없죠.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에서 너무너무 잘 알려진 사람이니까. 만일에 그 당시 이스라엘 사회에서 모세 모른다 그러면 우리말에서 흔히 쓰는 것처럼 그건 간첩이니까 신고해야 돼요. 모세는 다 알아요. 그 잘 알려진 모세, 그 사람이 바로 이런 사람이다. 이렇게 스데반 집사님이 거기에서 말을 하는 거죠. 한 절씩 간단하게 볼까요? 삼십오 절. 하나님이 모세에게 민족을 구원할 사명을 주어서 모세를 파송하셨다. 이 사실이 삼십오 절이에요. 이스라엘 민족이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서 보내셨다. 관리와 구원하는 자로서 보내셨다. 그 다음에 삼십육 절은 모세가 그렇게 사명을 받고 애굽으로 파송돼서 이스라엘 민족을 사십 년 동안 이끌며 자신이 받은 사명, 곧 민족을 구원하는 사명을 모세는 완수했다. 이 사실을 기록한 게 삼십육 절이에요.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기적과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자, 그리고 이어지는 삼십칠 절은 이게 참 중요한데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나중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 구세주에 관해서 예언을 했다. 이게 삼십칠 절입니다. 자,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그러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다 그런 얘기예요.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울 것이다. 이 말을 한 사람이 모세다. 구약 성경에 보면 구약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하실 일을 그 사람이 모형적으로, 그 사람의 삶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미리 보여주는 모형 예표다, 이런 사람이 여럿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모세입니다. 근데 모세는 하나님의 감동으로 나중에 오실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미리 백성들에게 말해요. 너희 형제 가운데서 예수님도 유대인의 혈통에서 오신 분이니까 나와 같은 선지자를 하나님이 한 분 보내실 것이다. 참 중요한 구절이죠. 삼십칠 절. 자, 그 다음에 제가 오늘 설교드리는 맥락에서 삼십팔 절, 그리고 스데반 집사님이 사도행전 칠 장에서 쭉 얘기하신 꽤 긴 이 최후 변론 또는 설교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이 흐름에서 삼십팔 절이 중요합니다. 자, 아브라함은 말씀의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주셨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자기 인생을 거기에 걸었습니다. 그리고 아들 이삭, 손자 야곱, 그리고 또 그 밑에 증손자 요셉 또는 뭐 요셉의 형제들, 이 모든 역사는 아브라함에게 주시는 말씀의 약속이 성취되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 요 시조의 아들, 손자, 증손자 그 뒤에가 몽땅 다 걸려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 정도만이 아니죠. 우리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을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라 이렇게 돼 있으니까 사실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것까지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에 걸려 있는 거예요. 자, 아무튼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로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죠. 근데 이제 모세한테 내려와서는 모세 시대에는 글로 기록해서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가 기록된 그 말씀을 받아서 백성들에게 준 사람이죠. 삼십팔 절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스데반이 모세를 어떻게 해석하느냐. 시조 아브라함부터 쭉 내려오는 흐름에서 드디어 모세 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거기에 대한 아주 중요한 해석인데 말씀을, 기록된 말씀을 받아서 준 사람이다.
시내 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살아있는 말씀, 생명의 말씀, 살리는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백성들에게 전해준 사람이 바로 모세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스데반 집사님이 산헤드린 공회에서 재판을 받을 때 당당하게 말한 최후 변론 또는 그 설교의 중심 흐름을 한번 잘 보십시오. 이스라엘 역사에서 최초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의 약속에 온몸을 던진 사람이 시조 아브라함. 자, 그리고 아브라함이 받은 말씀이 작동하는 과정에서 인생 여정을 말씀의 작동 과정으로 걸은 사람이 이삭, 야곱, 요셉 등등. 자, 그리고 이제 모세죠. 아브라함이 받은 말, 그 말, 약속의 말씀을 기록된 글로서 받은 사람이 모세다. 자, 그러면 스데반 집사님은 이스라엘의 역사를 말씀의 역사로 보는 거죠. 하나님께 말씀을 받은 민족, 그 말씀의 삶을 헌신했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다. 이게 스데반 집사님이 이스라엘 역사를 보는 중심 관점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서 당신의 뜻을 드러내시고 말씀을 통하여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스데반 집사님은 이런 역사관을 갖고 이스라엘 조상들의 죄악을 적발합니다. 자, 모세가 기록된 말씀을 받았다. 아까 제가 삼십팔 절 말씀드렸죠. 근데 바로 이어지는 삼십구 절을 보십시오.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글로 받아서 백성들에게 줬는데도 백성들은 그 말씀에 복종하지 않았다, 이런 얘기죠. 광야의 이스라엘 민족은 기록된 말씀을 받았는데도 그 말씀보다 애굽이 좋았습니다. 애굽의 편안함과 그 쾌락이 더 좋았습니다. 자유를 빼앗기고 굴욕을 당하며 종살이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저 편하게 사는 것이 더 좋았습니다. 불쌍한 민족입니다. 정신이 죽은 백성입니다. 인격의 존엄성과 자유의 소중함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공리주의를 설파한 영국의 철학자 존 스튜어트 밀, 뭐 공리주의는 요즘 우리가 쓰는 말로 말하면 사회적 공공선, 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천팔백 년대에 그 영국의 철학자 존 스튜어트 밀, 그 사람의 한번 표현을 빌리면 배고픈 인간으로 살 바에는 배부른 돼지가 더 낫다. 그러니까 어, 뭐 배고픈 소크라테스보다는 배부른 어, 돼지가 더 낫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천팔백육십삼 년에 출간된 밀의 책 공리주의에 이렇게 나옵니다. 배부른 돼지보다는 배고픈 인간이 되는 것이 더 낫다. 만족한 바보보다 불만족한 소크라테스가 되는 것이 더 낫다. 바보나 돼지가 다른 의견을 가진다면 이는 오로지 자기 입장으로만 문제를 이해했기 때문이다. 이에 반해 인간이나 소크라테스는 문제의 양쪽 입장을 다 이해한다. 소크라테스하고 돼지를 비유한 아주 뭐 유명한 잘 알려진 얘기죠. 이게 바로 이 존 스튜어트 밀의 이 책에 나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에서 예수님을 시험한 마귀의 논리를 경계하십시오. 마귀는 세 가지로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돌로 떡을 만들어 봐라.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고도 전혀 다치지 않는 기적을 보여라. 그리고 나에게 절 딱 한 번만 하면 천하의 권세를 주겠다. 그러니까 재물, 명예, 그리고 권력, 이 세 가지에 대한 유혹인데 마귀의 시험이 그거예요. 아, 재물과 명예, 권력을 누리면 됐지 뭘 그렇게 복잡하게 살려고 그러느냐. 이게 이제 마귀의 유혹입니다. 그런데 신체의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이라면 마귀의 얘기가 맞습니다. 그러나 죽음 후에는 영원한 삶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면 마귀의 얘기가 맞습니다. 그러나 창조와 구원의 주님께서 살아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말씀을 주셨고 진리의 말씀을 주셨고 이 말씀에 따라서 인생 여정 다 걸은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삶을 평가하고 판단하고 그리고 우리는 거기에서 결산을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세 가지 마귀의 유혹을 모두 말씀으로, 기록된 말씀으로 물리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구약 성경을 언급하시는데 예수님 당시에는 구약 성경에 장과 절이 아직 구분되지 않았을 때예요. 만일에 장과 절이 구분되어 있었더라면 예수님께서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기록되기를 이렇게 말씀하셨을 거예요. 어쨌든 예수님께서 기록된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시는데 그중 가장 대표적인 언급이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신명기 팔 장 삼 절을 인용하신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말씀의 양식을 먹어야 그리스도인답게 그리고 창조의 아름다움을 가진 사람답게 살 수 있습니다. 이거는 신앙을 떠나서도 그렇잖아요. 그냥 기독교 신앙 이런 걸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해야 사람답게 사나요? 그냥 돈 많고 그냥 즐거움 누릴 거 다 누리고 명예 권력 높으면 그게 사람다움인가요? 아니지요. 생각해야 사람이지요. 어려운 다른 사람 좀 도와야 사람이지요. 정신의 가치를 모르는 게 어떻게 사람답다고 할 수 있겠어요? 이게 기독교 신앙으로 본다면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에 인류가 구원받고 그리고 아름답고 풍요롭게 서로 더불어 살 수 있는 가치관, 인생관이 이 하나님의 말씀에 담겨 있으니 말씀이 있어야 그리스도인답게 그리고 아름답게 살 수 있다는 거지요. 성도 여러분, 말씀으로 삽시다. 공예배에서 선포되는 설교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축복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이 복입니다. 나에게 다가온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이번 한 주간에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그런 복된 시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